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여러분, 이 각도는 또 처음이시죠? 제가 오늘 요렇게 퐁퐁퐁퐁 건조한 가을철 목도 칼칼하시고 너무 건조해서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제품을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렇게 위도어에서 나온 가습기인데요. 제가 저번에도 위도어에서 나온 가습기를 한번 가져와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다른 제품을 한번 보내주셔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요거는 정말 간단하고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한 제품이어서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위도어에서 나온 초음파 가습기인데요. 여러분, 요거는 보시면 지금 제가 계속 말하는 와중에도 조명이 계속 계속 바뀌어요. 요 조명이 7가지 색깔로 바뀌고 요거는 끄고 켜고 할 수 있는 가습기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4리터, 무려 4리터의 대용량 탱크를 자랑하고 있는 가습기인데요. 물탱크가 확실히 4리터로 큰 제품이다 보니까 물 급수를 여러 번 할 필요 없이 그냥 간단하게 껐다 켰다 하시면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습기 너무 오랫동안 틀어놓으면은 되게 집도 꿉꿉하고 벽지도 뭔가 울고 옷도 축축해지는 그런 느낌 받아서 되게 고민이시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휴지 한 장 젖지 않는 초미세 에어 미스트로 축축하지 않고 아주 촉촉하게 집 안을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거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칼칼했던 목이 건조하지 않고요. 상쾌한 그런 느낌을 맞이할 수 있는 가습기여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보시면 여러분, 요것도 이렇게 방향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다이얼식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다이얼식으로 그냥 이렇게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는 거라서 너무너무 유용하고 간단합니다. 이 제품은 4리터 대용량 물탱크를 자랑하는 위도어 초음파 가습기입니다. 간편한 상부급수가 가능한 제품이고요. 한 번 급수로 최대 62시간까지 사용 가능한 가습기라고 해요. 최대 250ml의 업계 최강급 분무량을 자랑하고 있고요. 360도 회전 분무 방향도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7가지 색상 무드등이 있는데요. 원하는 색상으로 설정이 가능하고 수면 시에는 끌 수 있는 제품입니다. 25데시벨로 무소음에 가까운 초저소음 설계가 되어 있는 제품이어서 조용하고 촉촉하게 사용한 가습기예요. 완전 분리형 수조로 간편한 세척이 가능하고요. 완벽하고 안전한 세척을 위한 본체 실리콘 마개가 준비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리하고 간단하게 세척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다이얼식으로 보다 세밀한 분무량 조절이 가능하고요. 휴지 한 장 젖지 않은 초미세 에어미스트 제품입니다. 25W 초저전력으로 한 달 내내 사용해도 2,200원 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하고요. 가습기로 유명한 업체이다 보니 믿음직스러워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